자, 반갑습니다. 저는 쭌보이의 누구 쭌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것을 해볼 거냐면은, 자, 오늘은 바로 스매시 로드를 해볼 건데, 자, 스매시 로드에서 제가 새로운 차 에픽 쪽을 좀 뽑았는데 이 차가 진짜 놀랍도록 멋있습니다. 자, 속도 보시면 일단 합격이고요. 저 에픽 쪽이고요. 자, 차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노래도 달라. 야, 노래도 달라. 야, 오! 이거는 폭탄차를 맞아도 안 죽어. 봐봐, 안 죽어, 안 죽어. 전혀 마, 맞아도 한 세 번 연속해서 맞았는데도 안 죽더라고요, 이게. 이 차 진짜 좋더라고요, 진짜. 어제 뽑았는데, 아, 유튜브를 찍으려고 진짜 다짐을 했습니다. 이게, 와, 진짜 끄떡이 없어요. 보통 막 다른 차는 막 폭탄이 터져도, 아, 여기서 죽나요? 아, 여기서 죽네요. 아, 진짜 이게. 그래도 삼 단계까지는 갑니다. 얘가 일 단계에서 죽진 않거든요. 야, 선물. 요, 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차 뽑고 한번 부드럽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 차는 계속 쓸 것입니다. 자, 뽑기 과연. 뿌뿌뿌. 얘 에픽, 또 에픽 해봐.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 차 되게 좋은데 이게 되게 조그매가지고 되게 좋은데? 저 얘가 옛날에 게임을 했었는데 지워져가지고 이거 되게 좋거든요. 조그매가지고. 와, 이게, 야, 역시 속도부터, 야, 달라, 달라. 야, 이게, 이게 엄청 좋거든요. 이게 이거는 좌회전이 아니라 드리프트 수준이에요. 너무 이게 커버를 잘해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 또 드리프트 하죠. 이게 한 번에 이게 좀 그게 커버가 좀 안 좋아요. 와씨, 속도 너무 빨라. 차 한 개 기절시킨 것도 봤죠. 근데 이 차가 더 좋은 것 같네요. 저는 이 차를 안 썼거든요. 아, 근데 아, 좀 작아가지고. 아, 차 뭐 펑크 났나봐요. 디테일이 죽이네요. 하지만 저는 이 차가 좀 좋았지만 저, 제가 방금 전에 소개해드린 것을 한 번도 쓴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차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의 미션 육 단계까지 가기입니다. 육 단계까지 가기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아, 바로 옆에 차네요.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라! 네, 도시네요. 시티, 뿌뿌뿌. 좋았어. 됐어. 아, 이거에서 죽나요? 약간 실망인데. 아, 아, 이거에서 죽다니 이게 좀 실망인데. 한 육 단계 계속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사, 사 분 이내로 한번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속도가 만만치 않게 빨라. 이게 원래 다른 차도 있어요. 똑같이 생긴 거. 그건 좀 더 스포츠카처럼 생겼는데 살아남기 일 단계에서 죽여버리네. 아, 이게 실망이네 좀. 아, 이게 좀 실망이네. 분발해야 되겠는데. 아, 진짜. 빨리 가자. 처음부터 이렇게 뒤로 시작하면 더 느낌이 안 좋은데. 아, 속도가 좀 느립니다. 이게 좀 버그가 좀 심하죠, 이 게임은. 가끔씩 이렇게 버그가 걸릴 때가 있죠. 버그가 많이 걸리네요. 쌩쌩 가야 되는데 지금 경찰서가 이렇게 경찰차가 누르지 못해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아, 이 차가 그러네. 점차 빨라지겠죠. 아, 짜증나네. 역시 이럴 땐 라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더 백 점 넘기, 백 점 넘은가 팔십 점 넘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고 기록이 백이십오, 백팔이었는데 이게 저게 저거 말했듯이 계정이 좀 이렇게 파괴돼가지고 네. 지금 그래도 현재 팔십칠입니다. 최고 기록. 네, 비록 시헌티비가 깼지만 육십까지는 저도 갑니다. 그때는 솔직히 운이었던 것 같고요. Yes, yes. Smooth하게 yes. 좋았어요. Yes. Smooth한 남자 yes. 아우, no smooth한 남자 yes. 난, 난 no smooth해 yes. No, yes, yes. 백팔십 클래스 yes. Smooth하게 yes. 부드러운 남자, smooth한 남자 yes. Boost 해가지고 빨리 가가지고 smooth하게 딱 가가지고 샥 날아가는 남자 yes. 좋고요. 샥 위기였습니다. 여기도 버그가 걸리네. 핸드폰 자체가 버그인가? 좋고요. 그냥 팔십 점 넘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숨 나와라. 하, 이런 맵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